2026년 충북도정의 신년 화두는 한가 온길입니다. 대한민국 한가운데에서 참된 가치를 찾는 혁신을 통해 온 도민과 꿈을 완성해 나가는 길을 열겠다는 의미인데요.
올해 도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정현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026년 병오년, 충북도는 신년 화두로 한가온길을 제시했습니다. 대한민국 한가운데 위치한 충북을 출발점으로 익숙함을 넘어 참된 가치를 찾는 혁신을 통해 도민 모두와 함께 꿈을 완성하고 미래로 나아가는 길을 열겠다는 뜻입니다. 김영환 지사는 올해 익숙한 구조와 관성을 허물고 충북의 참된 가치를 다시 세우는 혁신을 통해 지역과 세대, 산업과 삶을 잇는 도민 중심의 도정을 펼치겠다는 구상입니다.
충청북도는 2026년 신년 화두를 한가온길로 정했습니다. 대한민국 한가운데에서 가치의 본질을 되새기고 혁신을 실천해 온 국민과 함께 미래의 꿈을 현실로 완성하는 한가온길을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올해 충북도정은 민생 안정과 경제 회복을 중심으로 도민들이 삶의 주체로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일할 기회를 보장하는 복지체계 구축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도시 근로자와 도시농부 등 다양한 일자리 사업과 일하는 밥퍼 규모를 확대합니다. 또 반도체와 2차 전지, AI 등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려 충북을 미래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우선 민생 안정과 경제 회복을 도정의 중심에 두겠습니다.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로 가중된 민생의 부담을 도민 한 분 한 분이 홀로 감내하지 않도록 늘 도민의 곁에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충북의 미래 100년을 책임질 핵심 사업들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도록 도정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여기에 청남대 관광 경쟁력을 강화하고 충북 도립파크 골프장과 다목적 돔구장 등 체육 인프라를 확충하며 관광객 5천만 시대를 열어가겠다는 각오입니다. 또 지역 곳곳이 고르게 성장하는 균형 발전의 시대를 열기 위해 공공기관 2차 이전 추진과 저발전 지역 균형 발전 사업 집중 투자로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고 중부 내륙 특별법을 내실 있게 개정해 11개 시군이 함께 성장하는 균형 발전을 이룬다는 각오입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